암기장도 중요한데 그 암기장이 그냥 이렇게 요약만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
네.
물론 이제 뒤에 어려운 부분은 사례도 많이 써놓긴 했는데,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전체적인 아웃라인이라든지 이런 거 이해가 좀 필요해서 백지 쓰기를 드린 거예요.
네.
백지 쓰기 해설을 봐야 돼요.
아, 네네네.
백지 쓰기 해설. 그거는 페이지가 좀 많아요. 그래서 백지 쓰기 해설을 외우려고 생각하지 말고 쭉 넘겨보시는 거예요.
네.
백지 쓰기 해설은 되게 자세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예, 예. 왜냐하면 그냥 그 암기장을 다 외우라고 하는 건 너무 가혹한 거예요. 제가 생각할 때는.
네네.
그래서 그 제가 추가 자료를 넣어놓은 거는 암기장을 더 잘 외울 수 있는 장치를 해놓은 거예요.
아, 네네.
저는 항상 이렇게 막 무조건 외우는 거를 좀 지양하고, 전 선생님들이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찾잖아요.
네네네. 네.
그게 이제 사실은 그 백지 쓰기가 암기장 해당 부분 해설성 거예요, 사실은. 네네.
아, 네네.
그래서 그거는 이제 볼륨이 두꺼워도 제가 부담이 없잖아요. 일단 암기장이 있으니까.
네네.
그래서 해설 자료는 부피가 좀 많아요. 장수가 많거든요.
아.